안녕하세요. 진우하이테크입니다. 저희 진우하이테크는 계측장비 전문 기업으로 점도계와 밀도계, 유량계, 농도계 등과 같은 산업 공정용 인라인 계측기를 공급하여 고객사의 효율적인 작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고객사의 지속적인 성장과 발전을 위해 최적의 공정관리 솔루션을 제공해 생산성 향상과 불량률 제로를 완성하는 데 든든한 주춧돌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점도계 분야에서 세계적인 브룩필드 및 레오닉스의 국내 에이전트로서 배터리, 바이오, 식품, 윤활유, 페인트, 코팅, 화학, 의약품, 화장품 등 다양한 산업 공정용 인라인 계측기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농도계와 밀도계 또한 레오닉스, 에스디바이스, 플렉심, 로소닉스, 씨엠씨 인스트루먼트, 엠아이비, 센소텍 다양한 기업들과 협업하여 최고의 제품들만 취급하고 있으며 다양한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저희가 제공하고 있는 점도계 중 대표 제품인 레이닉스 SRV, SRD 점도계는 식품, 화학물질, 코팅 및 인쇄 등의 공정 모니터링 및 제어를 위해 널리 사용되는 가장 성공적인 공정 점도계 및 밀도계 중 하나입니다. 또한 SRV, SRD 점도계는 광범위한 인라인 공정에 적용되는 것으로 간단한 설치를 위한 소형 폼 팩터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한 개의 센서로 광범위한 점도 변화 추적이 가능하다는 점과 확장을 위해 손쉬운 청소와 유지보수 및 재구성이 필요하지 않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진우하이테크가 취급하는 유량계는 초음파 유량계와 휴대용 유량계가 있습니다. 초음파 유량계는 전달 시간차 방식에 의해 최적 유량을 측정하는 원리입니다. 저희가 제작한 초음파 센서 전용 mounting tool 일 점 영 에스와 일 점 오 에스 규격으로 제공되며 정확한 이격거리와 쉬운 탈부착이 가능합니다. 휴대용 유량계는 사용 편의성이 극대화되었으며 인체 공학적 디자인이 특징으로 극한의 산업 환경에서도 견딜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또한 배관 세정이 잦은 배터리 생산 공정을 위해 전용 툴을 특별히 제작하여 공급하고 있습니다. 저희 진우하이테크는 산업 발전의 현장에서 저희의 장치들이 꼭 필요한 역할을 수행할 수 있도록 제품 연구 개발을 지속해 나갈 것입니다. 또한 국내 기업들이 필요로 하는 장치들을 신속하게 발굴 및 유통하여 그들의 작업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데 일조하고 나아가 고객사와 함께 성장해가는 든든한 파트너 역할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